지금 저희 그 순천 지역 같은 경우는 말입니다. 특히 저희 지역구인 순천 서면 지역은 그 도시 팽창으로 해서 <clears throat> 공동주택 개발로 중학교 설립 기준인 그 6천 세대 이상이 <clears throat> 충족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원거리 통학으로 인해서 학부모와 학생들이 상당히 그 중학교 설립에 대한 요구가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에 교육감님은 이런 현안 문제에 대해서 우리 중학교 서면 지역의 중학교 이설 내지 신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존경하는 정영균 의원님께서 이야기했던 서면 지역은 실질적으로 중학교를 이설하거나 설립할 수 있는 요건은 갖춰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이설할 때도 용지를 좀 확보를 해야 되고요. 신설할 때는 중앙정부가 문제입니다. 그 중앙투자 심사가 까다로워가지고 요즘에 좀 완화는 돼가고 있습니다만은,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용지만 확보되면 신설이든 이설이든 추진하겠습니다.
네, 교육감님 장시간 화끈한 답변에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